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식을 사랑하는 개미가 뭉쳤다 아는 것입니다. 이도영.
김성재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코로나19가 좀 심해져서 단계가 격상되다 보니까 저희가 마스크를 쓰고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네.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은 미디어 섹터에서 OTT 이야기를 좀 하고 이어서 이제 관련된 종목을 좀 알아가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게요.
네. 네네.
일단 OTT는 어떤 건가요?
OTT란 간단히 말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보는 TV 서비스를 말하고요. 대표적인 OTT 업체로는 넷플릭스와 유튜브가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OTT 시장은 국내외로 지금 경쟁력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콘텐츠 산업의 전망이 앞으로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OTT향 오리지널 콘텐츠 수요도 지금 증가를 하고 있어가지고 중국 시장 다시 이제 열리잖아요.
음, 네.
그래서 성장 요인이 풍부하고 OTT 간의 통합에 대한 논의도 본격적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까 해외에서 이제 말씀하신 넷플릭스하고 유튜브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회사이고, 디즈니도 뛰어든다고 알고 있고, 우리나라는 현재 어떤 상황인지 좀 간단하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 네네. 네네네. 현재 티빙하고 JTBC가 통합을 준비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통신사들과 제휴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카카오TV가 또 OTT 시장에 뛰어들었잖아요.
음, 네,
네이버 같은 경우는 CJENM, 스튜디오 드래곤하고 이제 협업 모델로 OTT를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2019년 말부터 2020년 중반에 지금 디즈니 플러스, 애플 TV, HBO 맥스가 지금 출범을 했는데요.
네,
국내 진출을 했을 경우에 국내 기존의 OTT 업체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같이 M&A를 하거나 협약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음,
HBO 맥스를 처음 들어보셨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워너미디어 엔터테인먼트에서 운영하는 구독 주문형 비디오 스트리밍 시스템 서비스로 5월 27일 날 런칭이 됐습니다.
음,
예, 미국 쪽.
아. 아, 그렇구나.
네네.
예. 현재 이제 넷플릭스의 경우에는 미국 OTT 시장의 경쟁에서 벗어나서 이제 글로벌 진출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 중에서 이제 K-드라마를 무기로 해서 아시아 시장을 집중 공략하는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제 자세한 내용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 내용은 이제 증권사 리포트에서 본 내용인데요.
네.
전 세계가 지금 한국 드라마와 영화 콘텐츠를 굉장히 좋아한대요.
음,
그래서 계속 한국에 더 투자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한국에 더 많은 감독과 배우들과 함께 작업을 하고 싶어 한대요.
음.
그리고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한국 시장에 투자할 계획이고, 한국의 오리지널 드라마와 예능을 기획할 예정이다. 그리고 한국과 아시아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한국 콘텐츠 자체가 세계에서 승승장구할 것으로 보인다. 이 넷플릭스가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아, 기분 좋은 <laughs> 내용이네요.
네네네.
예.
그래서 디즈니 플러스, 애플 TV, HBO 맥스 등의 이제 OTT가 출범했잖아요.
네.
그리고 넷플릭스의 K-드라마 투자는 더욱 확대가 될 것 같고요.
네.
다양한 한국 콘텐츠가 공급이 되고 있고요. 넷플릭스에는 한국이 만든 콘텐츠를 동시에 이제 방영을 하고, 그 다음에 구작 라이브러리를 확장 중인데, 이게 뭐냐면 이제 옛날 것들 있잖아요. 그걸 다 거기 넣고 있다는 얘기죠.
아, 예. 네.
외국 기업들이 이렇게 한국의 컨텐츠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서 이 기회를 이용해서 우리나라의 OTT 시장도 많이 이제 성장이 되면 좋겠는데, 우리나라의 시장 성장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지금 시장이 어떻게 커질까 고민을 좀 해보면 OTT의 이용은 뭐 당연한 증가 추세고 청소년들 뿐만이 아니고 요즘에는 5, 60대도 이렇게 굉장히 많이 보잖아요.
네.
그리고 5G 도입으로 이제 동영상 수요가 지금 굉장히 또 빠르게 증가되고 있고요. 그리고 통신사들이요, OTT를 이제 부가 서비스 형태로 뭐 예를 들면 제가 쓰는 LG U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옛날 영화 같은 거 이제 무료로 볼 수 있게도 해주고 대신 데이터만 들어가는 거죠.
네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제공을 하면서 OTT의 성장이 지금 계속 가속화되고 있고요.
음,
제가 봤던 리포트 내용을 좀 보면은 모바일 동영상 이용 시간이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고, 그다음에 동영상 트래픽 있죠.
네.
예, 그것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모바일 동영상 순 이용자를 보면은 지금 계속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럼 이런 것만 딱 봤을 때는 시장의 성장세를 우리가 충분히 예측할 수 있고요.
음.
네.
출퇴근 광경이 좀 생각이 나네요.
그렇죠.
이렇게 보면은 젊은 사람들은 저희가 이제 흔하게 이제 동영상 보는 걸 볼 수 있는데, 요즘에 보면은 좀 연세 있으신 분들도 동영상 보는 걸 되게 쉽게 볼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이제 시장이 점점 확대되고 있다는 거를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시장의 성장성을 믿고 우리가 좀 어떤 종목을 관심을 가지면 좋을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스튜디오 드래곤이란 기업에 좀 관심이 많은데요.
아, 예.
네, 스튜디오 드래곤은 2016년 5월 3일 날 CJ ENM의 드라마 사업부에서 물적 분할해서 설립됐고, 그 다음에 2017년 11월 24일 날 코스닥에 상장을 했습니다.
음.
스튜디오 드래곤의 기본적인 내용은 오늘 12월 9일 종가 기준으로 주가는 85,300원이고요. 시가총액은 2조 5,594억, PER는 76이고 PBR 5.13, PSR 4.87, 그리고 ROE는 한 6.92 정도 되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재무 부분은 부채 비율이 38%고 당좌 비율이 152%, 유보율은 3192%로 재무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양호한 기업이고요. 주주관계를 보게 되면 CJ ENM이 56.94%로 대주주고, 그 다음에 네이버가 2대 주주인데 6.26%입니다.
네. 아, 네이버도 주식을 갖고 있네요.
네네.
네.
우리가 여기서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은 네이버도 네이버 TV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네이버는 플랫폼 기업이잖아요.
음.
스튜디오 드래곤이 네이버의 플랫폼에도 들어갈 수 있겠다. 우리가 또 그런 상상도 해볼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의 투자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근거는 이제 시장의 성장성, 그리고 CJ ENM의 채널인 TVN이 있고 OCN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거기 드라마 편성이 계속 증가하고 있고, 넷플릭스에도 동시에 반영이 되고 있고, 그리고 넷플릭스랑도 오리지널 컨텐츠 공급이 계약이 돼 있잖아요.
네. 음.
그래서 앞으로는 계속 커질 것으로. 거기다가 네이버랑 이제 협업이 기대가 되는데, 네이버는 CJ그룹하고 지금 지분을 서로 교환을 했어요. 그래서 좀 더 이제 돈독한 관계로 협력자로 같이 갈 것 같고요.
아. 네네.
이 사업적인 제휴가 앞으로 두 기업한테 더 시너지가 생길 것으로 보이고, 네이버가 보유한 되게 IP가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IP를 활용한 콘텐츠 영상을 통해서 또 풍성하게 라인업을 구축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이미 공개된 뭐 타인은 지옥이다, 여신강림, 넷플릭스 오리지널의 스위트홈, 그리고 2021년에 뭐 유미의 세포들 등 그 스튜디오 N과 협업을 통해서 영상 작업을 지금 계속 진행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 스튜디오 N은 그 웹툰하고 웹소설을 영상화하는 네이버 웹툰의 자회사예요. 네, 그래서 아마도 스튜디오 드래곤이 이쪽이랑 많이 연계해서 앞으로 성장해 나갈 것 같고, 그 과정에서는 이제 넷플릭스랑 TVN 이런 데서 또 계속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아. IP 걱정을 안 해도 될 수 있는 상황이 되겠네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게 가장 중요한 요소잖아요.
그렇죠.
재료.
네네.
그 부분에서 굉장히 강점인 거고, 제가 또 굉장히 거기에 많이 빠지게 됐습니다.
네.
또 다른 투자 포인트를 보자면은 2020년 3분기에 예전 작품 9작 2편이 중국에서 60억의 매출이 발생이 됐는데, 이런 것도 좀 약간 의미가 있는 것이 이미 감가상각이 다 끝난 건데 그 예전 거 가지고 다시 수익을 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관심이 많이 생겼고, 그리고 또 보유하고 있는 드라마가 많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그것들을 새로 제작하는데 돈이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재방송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예.
이제 그런 매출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저의 눈에는 굉장히 좋게 보였고요.
네.
그 다음에 넷플릭스에서 드라마 제작비의 60, 70% 수준에 계속 지원받고 있어요.
굉장히 재정적으로 안정적으로 굴러가시는 회사.
네네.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이제 마진이 굉장히 좋아지지 않을까.
음.
그래서 저는 스튜디오 드래곤의 시장의 성장성과 이런 기업의 테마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재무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앞으로 충분히 기대를 가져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네.
그러면 차트 한번 보고 다시 말씀 나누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스튜디오드래곤 차트고요. 먼저 주봉을 가보겠습니다.
네.
상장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주봉으로 해도 얼마 안 되거든요.
네.
네, 지금 보게 되면 쭉 한번 올라가 내려가고 지금 다시 이제 상승 초입인데요. 일봉을 가게 되면은 일봉을 딱 봤을 때 지금 보면은 2년 이평에서 딱 기준으로 좀 그 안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요 2년 이평선에서 지지받는 곳 있잖아요.
네.
요런 부분에서 잘 모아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무너지게 되면요, 다음 매물이 많은 곳 요 부분 있잖아요.
네. 네네.
여기나 아니면은 여기 딱 짝꿍댕이 나오는 곳, 네, 요런 곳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예. 네. 네.
제가 리포트에서 이제 그래프를 하나 볼 건데요.
네.
대신증권에서 나온 스튜디오드래곤 리포트인데요.
네.
이게 보게 되면 2017년에 이렇게 한번 영업이익이 한번 쫙 올라갔던 적이 있거든요.
네.
이때가 어떤 때냐면 보시게 되면은 미스터 선샤인, 그 드라마가 나올 때 이렇게 매출이 쫙 올라갔었고, 근데 또 2019년하고 2020년 보면은 그 시청률이 좀 나왔던 드라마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는 또 의외로 주가가 잘 못 갔거든요.
아, 네. 음. 네네네.
그래서 또 저는 이런 부분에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이렇게 올라갔었고, 그리고 2019년, 그 다음에 2020년에도 영업이익이 이렇게 올라갔었거든요.
네.
근데 미스터 선샤인 때는 주가가 그걸 반영을 해줬는데 2019년하고 20년은 보니까 영업이익만큼 주가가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네요.
그리고 또 시장의 성장성을 볼 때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지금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안 간 것이 지금 기회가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음. 음. 네네.
그 다음에 리포트에 PER band 있으니까 또 볼게요.
네.
PER band 상을 봐도 일단은 종목 섹터 자체가 PER가 좀 높은 종목이긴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PER band로 봤을 때도 PBR이나 PER이 그래도 낮은 곳에서 형성되고 있다.
네네.
네.
아직은 저평가된 회사이다.
네, 이제 증권사 리포트 상에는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차트를 봤을 때 여기 2년 이평선 있잖아요.
네.
여기서 잘 잡아주고, 만약에 여기가 무너져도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이 여기 뭐 78,000원, 77,000원 요 부분에서 다시 잡아준다면 저는 스튜디오 드래곤이 내년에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중국이랑 사이가 만약에 좋아진다, 그럼 더 좋다.
음. 음.
예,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요 매수가만 좀 신경 쓰셔서 잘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오늘은 OTT 분야 관련해서 스튜디오 드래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앞으로 이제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이면서 기대가 되는 그런 기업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방송을 보시고 바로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나름대로 또 공부하시고 자료도 찾아보시고 그러면서 천천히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는 뭐 또 다음에 좋은 기업 발굴해서 안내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죠.
네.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